오늘은 일 년 성경 일독을 위한 삼백육십오 일 가정예배서 팔십이 과 레위인의 타락입니다. 본문은 사사기 십구 장 일 절로 삼십 절, 찬송가 이백팔십사 장, 요절의 말씀은 사사기 십구 장 십칠 절입니다. 찬송가 이백팔십사 장, 오랫동안 모든 죄 가운데 빠져 일 절 부른 후에 요절의 말씀 봉독하고 공과 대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랫동안 모든 죄 가운데 빠져 더럽기가 한량 없던 우리들, 아무 공로 없이 구원함을 얻어 하나님의 자녀 지금 되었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아멘. 말씀 봉독합니다. 사사기 십구 장 십칠 절입니다. 노인이 눈을 들어 성읍 넓은 거리에 나그네가 있는 것을 본지라. 노인이 묻되 그대는 어디로 가며 어디서 왔느냐 하니. 아멘. 사사기 마지막 부분은 사사시대의 특징을 그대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때는 왕이 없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대로 행하였습니다. 왕이 없다는 말은 이스라엘의 제도적인 임금이 없었다는 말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의 왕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을 왕으로 삼고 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통치에서 벗어날 때 혼란과 불행을 맞게 됩니다. 베들레헴에서 첩을 취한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파생된 일련의 사건들의 기록입니다. 이것은 이제 레위인까지 타락할 대로 타락했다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한 레위인은 음행하고 도망간 자기 첩을 찾아 에브라임 산지로 돌아오는 길에 기브아에서 폭도들을 만났습니다. 그 폭도들에게서 자기 생명을 보존하려고 자기 대신 첩을 폭도들에게 내어주어 위기의 방패막이로 이용했습니다. 타락 중에 타락입니다. 그러나 기브아에서 폭도들에 의해 첩이 죽자 자기 원수를 갚아달라고 열두 지파에게 호소를 하는데 자기 첩의 시체를 열두 덩어리로 나뉘어서 열두 지파에게 보냈습니다.
이것은 자기 행위에 대해서는 전혀 부끄러워할 줄 모르면서 내인의, 내인인 것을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유숙할 곳이 없어 찾으면서 이방인 성읍엔 갈 수 없다고 고집하며 자기를 영접하는 노인에게 자기는 여호와의 집으로 가는 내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예식과 형식이 습관화되어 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노인은 하나님의 종이 여호와의 집으로 가는 중이라는 말을 듣고 정성껏 영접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노인 역시 자기 딸과 내인의 첩을 내어주겠다고 한 것은 자기 집에 온 손님을 보호하기 위한 조치라고 하더라도 옳은 일이 아닙니다. 다시 강조하지만 앞뒤가 맞지 않는 엄청난 혼란, 이것이 사사시대의 특징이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중심, 성경 중심, 교회 중심으로 살지 않으면 엄청난 혼란이 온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표가 되어야 할 내인이 부패했으니 사회가 부패해지지 않을 리가 없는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을 나의 앙으로 모시고 살며 죄와 타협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도 설날 아침입니다. 설날 명절을 맞이하여서 사랑하는 가족들과 또한 정말 모든 식구들이 온전히 주님의 은혜 아래서 오늘 하루를 잘 보내도록 도와주시고, 이 명절을 통하여 가족 간의 끈끈한 정과 화목된 그러한 분위기와 평안한 가정의 모습들이 잘 나타나게 도와 주시옵소서. 멀리서 부모님을 뵈러 온 사랑하는 자녀들의 모든 가정들까지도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시고, 그곳에서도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사랑과 축복 가운데 건강한 삶과 건강한 생활과 건강한 직장 모든 것들을 다 주님께서 주시옵소서. 올 한 해 모든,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며 의지할 때에 평안함으로 건강함으로 늘 행복함으로 아버지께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힘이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에 주님을 기억합니다. 오늘 나에게 주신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피곤한 아침이지만 주님이 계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내가 의지해도 피곤하지 않으시는 주님, 내가 부탁해도 부담 갖지 않으시는 것 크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아버지의 크심은 나의 생각을 넘어서기에 따로 때로 이해할 수 없지만 힘들고 어려울 때 그 크심이 나를 인도하십니다. 내 인생 모든 것을 드려도 넉넉히 않으시는 크신 아버지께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의 크심에 의지하여 나의 모든 것을 의탁합니다. 크고 작은 것부터 나의 인생과 천국에서의 삶까지 모두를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가장 믿을 만한 사람의 차에 타서 차창밖 경치를 구경하는 마음으로 아버지께 운전대를 맡기고 오늘 하루를 누리겠습니다. 내가 아버지를 뒤에 태우고 아둥바둥하지 않겠습니다. 오늘도 나의 아버지의 손안에 사는 넉넉함을 누리게 하옵소서. 오늘 만나는 모든 이들을 축복합니다. 나 혼자 복을 받는 것이 아니라 내가 복의 근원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이익만 바라보다가 불화를 일으키지 말고 다른 사람의 이익을 바라보며 평화를 누리게 하옵소서. 나의 힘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천이십오 년도 설날을 맞이하여서 하나님께 예배를 통하여서 예배함으로 또한 이렇게 설날 아침을 또한 이렇게 어, 보내고 이 예배하는 마음으로 올 일 년이 온전히 주님의 뜻 가운데 은혜 가운데 모든 가정의 건강함과 하나님의 축복하심의 역사가 함께하기를 늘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까치까치 설날은 어서 깨고요. 우리 우리 설날은 오늘이래요. 곱고 고운 댕기도 내가 드리고 새로 사온 신발도 내가 신어요.